Who's the best dog in the scene? It we see baby I see. Who's the better than my D? We we there's no scene like me. Who's the best dog in the scene?
안녕하세요. 이번에 유쾌한 생각 서포터즈 이 기를 지원하게 되어서 유생지기 이 기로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난라이트 포르자 이 세대, 이게 우리가 이제 이번 유생지기 이 기에서 지원받은 주 제품이고요. 그리고 여기 양쪽에 보이시는 파보튜브들, 이제 추가로 저희가 요청을 해서 지원을 받은 조명들입니다. 자, 난라이트 포르자 오백을 제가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광량 조절이 점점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배터리를 사용해서 저희가 조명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광량 백 퍼센트까지는 뭐 보여주겠고, 여기 오십 퍼센트예요. 이 정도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일단 포르자 오백은 광량이 정말 우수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스튜디오에서 촬영했을 때 태양빛이 드리우는 효과까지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지원받은 포르자 오백 이 세대는 기존 포르자 오백과는 다르게 정말 섬세한 부분에서 업그레이드가 정말 많이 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글라스 쉴드, 이 글라스 쉴드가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존 포르자 오백과는 다르게 양쪽에 있던 이 잠금 노브가 한쪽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한쪽으로 변경이 되어서 각도 조절에 좀 편리함을 더해줬어요. 또한 그리고 발라스트 같은 경우에 일 세대에 비해서 이렇게 짧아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촬영 장비는 저희가 아무래도 동아리 활동을 많이 하면서 많이 다뤄보게 되어서 약간 체력 소모가 좀 많이 드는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사용자의 입장에서 많이 고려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야외 촬영으로 배터리를 이렇게 양쪽에 장착해서 쓰고 있는데요. 일 세대랑은 달리 V마운트 plate 위치가 사이드로 변경이 되었어요. 원래는 한쪽에 이렇게 설치하는 걸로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번에 이 기능을 사용하진 않지만 난링크 앱을 통해서 원격 컨트롤이 가능하고 케이블 연결을 통해서 디엠엑스, 알디엠 제어도 가능하답니다. 저희는 오늘 이 뮤비 촬영을 할 때 이 포르자 오백 이 세대를 메인 조명으로 사용을 하고 오늘의 아티스트에게 빛을 쏴주고 그리고 파보튜브 색조명을 통해서 백그라운드 조명 및 하이라이트를 줄 예정입니다. 그럼 촬영하러 가보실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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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의 아티스트 창아입니다. 네. <laughs> 창아의 그 자작곡 뮤비를 촬영해줄 예정인데요. 네, 촬영 전에 소감 한 말씀 <laughs> 해주시죠.
어, 이런 기회가 우연치 않게 와서 굉장히 행복하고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동아대학교 신창아!
화이팅!
신창아!
<laughs>
기억해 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파보튜브를 양쪽에 설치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key light로 이렇게 포르자 오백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 촬영을 담당하시는 표문수 팀원, 그리고 저희 팝콘 동아리원들입니다. 네, 이게 요즘 유행하는 뉴진스 머리라고 <laughs> 하네요. 이거 맞나요? <laughs> 이거 맞나요? <laughs> 오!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 파보튜브 색깔이 들어가는 거랑 이렇게 카메라에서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하고 촬영을 해야 합니다. 이거는 제가 생각한 구도입니다. key light로 포르자 오백을 또 써주고 이렇게 파보튜브 삼십 씨를 이렇게 깔아서 색깔을 연출해줬어요. <laughs> 저 이렇게 열일합니다. <laughs>
첫 연기를 따라서 하는 연기를.
이거는 연기를 담는. 이거는 제가 연출한 두 번째 모드. 포르자 오백을 이렇게 키 메인으로 써주고 이렇게 파보튜브를 양쪽으로 배치해줬습니다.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파보튜브 같은 경우는 스탠드에서 연결해서 사용해도 되지만 제 휴대하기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저희가 대여한 제품은 저기 요게 삼십 씨, 요게 십오 씨거든요. 이제 육 씨라고 짧은 제품도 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C타입 충전도 가능해서 휴대하기 굉장히 편하겠죠? 네, 이번에는 이렇게 터널 구조를 이용을 해서 key light로 또 똑같이 이제 포르자 오백을 이용해서 이렇게 광량을 조금 밝혀주고, 그리고 이제 뒤에 삼십 씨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 아티스트님께서 요청하신 초록색으로, 예, 맞춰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십오 씨 제품은 사이클 모드, 네, 십이 초 사이클 모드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지금 이 장면은 살짝 급조적으로 연출된 장면인데 이 뒤에 보시면 파보튜브 이제 폴리스 모드로 전환을 해서 약간 카메라로 보시면 이렇게 rim light로 이렇게 연출을 하고 있고요. 옆에 보시면 여기 경찰 조카가 있어요.
이번엔 청하가 이렇게 화보튜브를 등에 이고 멋있는 척을 하며 걸어오고 있습니다. 래퍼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굉장히 즐겁습니다. <laughs>
이 구도는 지금 이제 포르자 오백만을 사용해서 촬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안이 방공호거든요. 되게 굉장히 여기 쪽에 보시면 되게 빛 하나 안 들어오는 이런 공간이라서 이제 뮤비를 촬영을 할 때 이 지속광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빛 아무것도 없는 터널에서 이렇게 지속광이 공간을 잘 밝혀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시간이 거의 열한 시고요. 저희가 지금 거의 다섯 시간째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장면은 차량을 이용해서 이게 지금 화보튜브로 주황색 빛을 쏴주고 뒤에 백라이트로 이제 차량 조명을 이용해서 이런 장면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Who's the best dog in this scene? It we see baby I see. Who's the better than my D? We with there's no scene like me. Who's the best dog?